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정현입니다. 며칠 전에 또 인테리어 사기를 당했다는 분하고 미팅을 하고 왔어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던 초창기부터 인테리어 회사를 어떻게 하면 잘 선정할 수 있는지 이런 말씀들을 드려왔는데 이렇게 사기당하신 분을 뵙고 나니까 마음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회사를 고를 수 있을지 한 번 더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원고 없이 말씀을 나누는 거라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인테리어 업체 때문에 힘들어 하신 분의 사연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매장 오픈을 하는데 2억이 조금 안 되는 비용으로 공사 계약을 하셨다고 해요. 제가 현장에 가서 살펴보니까 대략 공사 진행 정도는 한 50% 정도 진행이 되어 있는데 이미 이 인테리어 업체한테 지불한 돈은 그 중에 한 90% 가까이를 지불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또 한 가지는 공사 완료하기로 한 날짜보다 벌써 한 달 이상이 더 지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인테리어 회사에서 공사하러 오지도 않고 사람도 오지 않고 또 들어왔던 작업자들은 돈을 못 받아서 일하다가 손 놓고 다 갔더라고 하더라고요. 인테리어 회사 사장이 다른 현장에서 돈이 묶이는 바람에 비용을 투입할 수가 없어서 늦어졌다. 돈을 만드는 대로 1,000만 원 정도 만드는 대로 들어와서 또 작업을 하겠다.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고 지나간 시간이 벌써 한 달을 훌쩍 넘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동안 멘붕도 오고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, 그 인테리어 회사 사장을 달래보기도 하고 설득도 해보기도 하고 또 돈을 만들어서 주기도 했었다고 하세요. 근데 모든 방법을 다 써봤지만 결국은 지금에 와서는 자포자기라기보다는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셨다고 해요. 제가 이 분을 만나 뵀던 건 유튜브를 하니까 이런 비슷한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연락을 주셨던 것 같아요. 제일 먼저 계약서 작성은 하셨는지 여쭤봤어요. 작성은 하셨다고 하는데 내용을 좀 보고 싶었지만은 계약서를 들고 오지 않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계약을 한 이후 얼마나 시간이 지난 이후에 착공을 했는지 여쭤보니까 그다지 오래 걸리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여쭤봤던 건 어떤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계획도 세워야 되고 도면도 좀 그려야 되고 그리고 고객과 협의를 충분히 해야 하는데 오늘 계약하고 당장 다음 주부터 들어오겠습니다 라고 하면 좀 그렇죠. 준비할 시간이 부족하니까. 인테리어 공사는 충분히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해도 완공하고 나면 아쉬움이 있는데 크게 준비하지 않고 들어왔다면 문제가 생길 소지가 좀 많이 보여요. 두 번째로 여쭤봤던 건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계획이나 도면 같은 거를 받으신 게 있느냐라고 여쭤보니까 핸드폰으로 도면을 하나 보여주시는데 그냥 선만 그려놓은 레이아웃 평면도 하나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 평면도조차도 치수도 제대로 적혀져 있지 않았고 구체적인 그 정보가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어떻게 이런 정도 가지고 계약을 하셨냐고 여쭤보니까 상담했던 인테리어 회사 사장님이 언변이 너무 뛰어나셨던 것 같아요. 정말로 말은 청산유수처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하고 계약만 하면 그냥 저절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셨대요. 공사대금은 어떻게 지급을 했는지 여쭤보니까 처음에 뭐 한 30% 정도 줬고, 그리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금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또 한 30% 정도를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 계약할 당시에 어떻게 공사대금을 지급하겠다 정해놓고 시작을 하죠. 또 인테리어 회사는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공정표라는 걸 만들어요. 그래서 어느 시점에 자금이 필요할지 정해놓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돈 가지고 힘들지 않게 하면 잘 할 거야 라는 진짜 선한 마음에 돈을 주셨다고 하는데 사연을 듣고 보니까 정말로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면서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공사 들어오지 않아서 그 명함이랑 계약서에 있는 주소로 찾아가 보니까 그 회사가 없더라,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인테리어 회사 잘 선정하는 방법 해놓고 꼭 그 근거지를 확인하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근거지라는 건 뭐 회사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이 회사가 그 지정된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찾아가 보니까 없더라. 제가 영상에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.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찾아가서 멱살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회사가 없다면 정말 난감하지 않겠느냐. 근데 그 주의해야 할 사항에 모두 다 걸리셨더라고요. 회사 확인도 안 해봤고 또 이 회사가 작업한 포트폴리오라는 걸 확인도 안 해보신 것 같아요. 사진 몇 장 들고 와서 보여주는 걸 그냥 다 그대로 믿으셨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저희 작업한 작업을 들고 다니면서 영업을 하던 사람을 제가 고객으로부터 들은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포트폴리오를 보여준다면 이 회사가 작업한 게 맞는지 그냥 그 현장이 어딘지 물어봐서 전화 한 통만 해봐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인테리어 회사의 평판도 운이 좋으면 확인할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이 고객에게 사건은 벌어졌고 이대로 있을 수만은 없으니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. 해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여쭤봤어요. 제가 볼 때는 일단 이 인테리어 회사하고는 인테리어 회사하고의 문제로 남겨두고 얼른 오픈을 하시는 게 그동안 잃어버렸던 기회비용, 그리고 앞으로 발생할 기회비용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렸어요. 안 그래도 마음속에서 많이 내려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더 웃긴 건 이 인테리어 회사가 좀 악질 같아요. 저도 인테리어 회사를 하지만 제일 먼저 공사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면 이 인테리어 회사가 작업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지급을 했으니 다른 사람하고 공사를 하겠으니 이 현장에 시비를 걸면 안 된다, 뭐 이런 의미에서 포기각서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안 써주겠다고 하더래요. 자기가 어떻게든 끝까지 마무리를 하겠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고객 말씀으로는 이 회사가 마무리를 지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인다 라고 하셔서 변호사든 법무사든 찾아가서 이 회사가 공사를 포기하는 방법을 찾으셔야겠다는 말씀을 드렸고, 이거는 별개의 문제로 보셔야 하고, 더 중요한 건 얼른 공사 마무리를 하고 오픈을 해야 하니 제대로 된 회사를 찾아서, 물론 지금까지 들어간 돈 이외에 추가로 비용은 더 들어가겠지만 얼른 마무리해서 오픈하시고 장사를 하고 있어야 수입원이 생길 테니 좋은 업체를 꼭 찾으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이제는 어떤 회사도 믿을 수가 없다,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두 가지 근거지가 있는지 당하셨던 거 반드시 확인 한번 해보시고, 포트폴리오를 들고 온다면 이 회사가 작업한 게 정말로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, 또 하나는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가 어떤 것인지 충분하게 들어올 회사와 협의를 한 이후에 회사 선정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여전히 인테리어 회사에 사기당하는 분들이 계신 걸 보니까 마음이 참 좋지 않아요. 그리고 대부분의 정상적인 회사들이 이런 좋지 않은 회사들 때문에 인테리어 업계 전체가 욕을 먹는 것도 마음이 좀 아프고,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인테리어 업계, 인테리어 회사에 대해서 안 좋은 경험이 있으셔서 선입관을 갖고 계실지 모르는데 제대로 된 회사, 괜찮은 회사도 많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왔다. 그리고 가급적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고 싶었다. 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. 인테리어 회사가 고객을 두고 사기 행각을 벌이는 건 정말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특히나 상업 인테리어 창업을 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하면 이분들은 앞으로 먹고 살아가야 할 생계수단의 위협을 받는 거라서 정말로 이런 짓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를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고객분들께서도 한 번 더 근거지가 있는지, 또 이 회사의 포트폴리오가 정말 맞는 것인지, 말이 정말 잘 통하는지, 커뮤니케이션이 충분히 이루어져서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 낼 수 있는지 반드시 체크하시고 인테리어 회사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비 고객 여러분들, 인테리어 회사 다 이렇지 않아요. 대부분 좋은 회사가 훨씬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더 신중하게 인테리어 회사 선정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물로 돌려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